자, 공을 칠 때 백스윙 top에서 멈췄다가, 그러니까 힘을 모았다가 치는 게 거리가 멀리 갈까요? 아니면 회전하자마자 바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스윙이 거리가 멀리 나갈까요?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똑같은 파워로 쳐볼 건데요. 일단은 지금 칠 거는 올라가자마자 내려오는 그런 리듬으로 쳐보겠습니다. 자, 올라가자마자 치는, 기다림이 없이요. 자, 다시 지금 치고 있는 채는 칠 번이고요. 로프트는 삼십이 도예요. 그 다음에 샤프트는 프로젝트 X 라이플 칠 점 영이고요. 길이는 삼십칠 인치입니다. 한 번만 더 쳐보겠습니다. 올라가자마자 치는 스윙이요. 자, 한 번만 더 쳐볼게요. 올라가자마자 치는. 자, 일단은 최고로 어, 볼 스피드 육십에 이제 거리가 백칠십팔 미터가 나갔는데요. 자, 이번에는 멈췄다가 치는 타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방금은 가자마자 쳤다면 위에서 한번 힘을 모았다가 치는 타법으로 쳐볼게요. 모았다가, 자, 보시면 올라가자마자 치는 것보다는 위에서 한번 힘을 쫙 모았다가 치는 게 거리가 더 멀리 나가죠. 그래서 본인이 거리가 너무 안 나가서 거리를 늘리고 싶은 훈련을 하고 싶다 하면은 힘을 한번 모았다가 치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어떻게 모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을 모아야 되는지를 설명드릴 건데요. 자, 힘을 모을 때 만약에 내가 턱에서 어깨가 이 정도밖에 안 와요. 그러면 모아도 거리가 별로 안 나요. 그러니까 한 턴 위에서 모을 때 왼쪽 어깨를 턱에서 걸치거나 좀 더 지나가게 회전을 해주면서 모아야 돼요. 그래야 거리가 멀리 나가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몇 초를 모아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모으긴 모으는데 몇 초를 모아야 될지, 제가 생각했을 때 일 초 이상 모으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top에서 모았다 치는 연습을 하는데 그 모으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역효과가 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서 너무 길게 모으면, 자, 거리가 좀 줄어들죠. 자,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거리가 점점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모으긴 모으되 일 초 이상 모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위에서 바로는 아니지만 한 턴 어깨 넣고 요 정도예요, 리듬이. 자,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지나가게 상체 회전을 더 해준다. 그 다음에 일 초 이내로 힘을 한번 모았다가 빵 치면 거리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